2024년 제8회 파주목 봉황축제가 주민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파주읍에서 열렸습니다. 파주읍 주민자치회의 주관으로 개최된 이번 행사는 파주읍의 전통과 얼을 발전시키고 선현의 옛 모습을 재현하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특히 파주목사 부임행차 재현은 조선시대 파주목을 다스리던 파주목사가 부임할 때 행차했던 모습을 재현한 것으로, 파주향교에서 고유례를 치른 후 파주초등학교에서부터 행사가 열리는 파주문화체육센터까지 퍼레이드를 벌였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김경일 시장은 파주읍이 사통팔달의 도로망을 가진 곳이라며 파주읍에 대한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파주읍이 이제 새로운 전기를 맞는 지역이에요. 지금 보시면 56번 도로가 뒤로 뚫려 있고 이제 내년 말이면 제2순환선이 또 뚫립니다. 앞에는 고속도로가 나 있고 통일로가 나 있고 그다음에 전철역이 두 개나 있잖아요.
또한 파주중학교, 관내 공방 등에서 준비한 체험 공간과 새마을부녀회, 생활개선회 등 기관단체에서 마련한 다양한 먹거리가 마련돼 축제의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파파스TV 박명석입니다.